자, 오늘 내용은 해외 쪽 빅펌에 계신 한 분께서 연락을 주셨는데, 해외 빅펌 취직에 관심이 있다든지 또는 해외에 지금 계신데 국내로 다시 와서 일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언어 능력이 상당히 출중하셔서 해외 쪽에 바로 입사를 하신 것 같아요. 뭐 딜 부서 쪽에 계신 분인데 아무래도 언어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실사, 자문 같은 걸 할 때 이런 언어적인 능력을 많이 필요로 해가지고 해외 쪽에서 바로 뽑은 이런 경우가 아닌가. 이분의 고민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제 언어는 꽤 괜찮고 프로젝트 빡센 건 좋은데 본인의 어떤 그런 백그라운드가 회계나 재무가 아니다 보니까 나름 뭐 회계 기초적인 부분들은 학습은 하고 있지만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다. 어떻게 해야 뭐 좀 실사나 프로젝트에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추후에는 결국 한국에 와서 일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뭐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지 고민이다 라고 이제 연락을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보니까 이런 해외 쪽에, 해외 빅펌에도 지금 한국 분들이 꽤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. 종종 연락을 주시는데, 그리고 댓글을 <laughs> 종종 남겨주시기도 하고. 근데 이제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실사에서 좀 주도적인 역할을 언제쯤 내가 본인이 할 수 있을까요? 라는 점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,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 상황에선 회계를 좀 어려워 하시는 것 같고, 그리고 실사 같은 거 하면은 실사 조정사항 같은 거 찾아내는 거 위주의 업무를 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요거 실사 조정사항 커버하는 것도 지금 약간 쉬운 상황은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그걸 넘어서서 뭐 딜이나 어떤 프로젝트를 주도적으로 하려면 고객의 어떤 뭐 가려운 부분을 잘 긁어줄 수 있어야겠죠. 그 고객이 어떤 뭘 필요로 하는지, 어떤 부분에 있어서 걱정이 뭐 고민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잘 찾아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업무를 이제 진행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할 텐데, 근데 이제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연차가 많이 되신 것 같진 않고, 그냥 이제 보통 실사 가면은 계정별로 업무를 배분을 하는데, 보통 이제 스태프 레벨 때는 그것만 처리하기도 바쁘죠. 그냥 어떻게든 막 찾아야 돼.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런 큰 그림, 뭐 고객의 요구사항이라든지 어떤 그 타겟 회사, 상대방 뭐 인수 대상이 되는 그런 회사 있죠. 그쪽에서 뭔가 뭐 감추려고 한다든지 뭐 등등 이런 뭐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를 해야 되는데, 일단 이런 주니어 레벨 때는 본인이 맡은 거 급급하게 처리하고 밀어내기 하는 뭐 그런 거 하기에도 되게 바쁠 거예요. 근데 이제 실력이 올라오다 보면 뭐 실사 조정사항 같은 것도 충분히 잘 뽑아내고, 그리고 보다 좀 더 큰 그림을 뭐 볼 줄 아는 이런 능력이 생기지 않을까. 일단은 지금 뭐 회계 기초인가 같은 거를 뭐 열심히 듣고 있으시다 하는데, 이 정도 수준으로는 좀 커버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실사 조정 사항들이 뭐 주로 나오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단골 떡밥이라고 해야 되나? 충당부채, 아니 뭐 자산 감액, 평가 손실 인식 뭐 등등 뭐 이런 고전적인 떡밥들 이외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깊이 공부를 하고 관련 지식이 부족한 것 같으면은 그 조정사항에 나온 그런 계정에 맞춰서 좀 더 뭐 최소 중급회계 수준의 그런 지식은 가지고 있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한국에 들어오셔서 이직을 할 때도 특히 이제 뭐 경력직 이직이니까 해외에서 무슨 일 했냐, 어떤 롤을 맡았냐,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자세하게 물어볼 거예요. 근데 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도 괜찮은 업무를 계속해서 이어서 하려면, 아니면 더욱더 좀 더 고급 업무를 하려면 현재 그냥 좀 번역이라든지 커뮤니케이션 위주 뭐 이런 업무에 지금 약간 포커스를 둬서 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, 회계가 지금 아무래도 약하기 때문에. 근데 이런 부분들을 보강을 해서 회계랑 커뮤니케이션 둘 다 원활하게 할 수 있으면 우리나라에 와서도 충분히 충분히 오라고 할 회사들은 많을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회계가 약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기본적인 그런 역량이 미달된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이쪽 뭐 M&A 쪽에서 계속 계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, 그 분야에서 롱런을 하려면 언어뿐만 아니라 회계 쪽도 뭐 충분히 챙겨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큰 그림을 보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그에 맞춰서 행동을 한다면 실력과 시야가 가면 갈수록 이제 쌓이고 내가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계속 갈 수 있지 않을까, 내가 원하는 그런 목표에 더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도 또 유익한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